친구야. 티하츠 코리아. 프리채널 스타트! 프리채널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잘 부탁해. 쿨하고 멋진 채널 많이 많이 만들어 나갈 거야. 앞으로 잘 부탁해. 플레이할 노래를 선택해줘.
프리채널 반짝 반짝
노래 어려움 결정! 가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프리 티켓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 거야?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 거야? 한 번에 코디!
프리 티켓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이 코디로 결정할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봐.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룹에 참가할 거야. 팔로우 좋아. 힘내서 가자. 뭐야 뭐야.
이 그룹으로 채널 시작할게.
모모가 모모하고 있어. 아니, 몰두하고 있어.
와! 간다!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쿨하게 프리 채널 on air! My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나의 꿈 이뤄주는 프리 채널. 시작해 우리들은
퍼펙트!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하나, 둘, 도전! 간다! Twinkle 프리채널 코디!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눈부신 친구 되어 설레는 마음을 용기로 바꿔서 챌린지 도전해보자. 우리 채널 반짝 반짝 everyday
가자! 하나, 둘, 도전! <laughs> 반짝이는 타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신나게!
세상 열어 우리 채널 운명의 버튼을 오직 누르는 건 바로 너야. 우리 채널
도전! 더더더 가자! 도전! 와, 가자! 프리채널 데뷔 도전 성공!
미래의 꿈 열어보자.
저건 운명의 순간. 트윙클 버튼을 눌러줘. 트윙클 버튼! 와, 굉장해! 타이밍에 맞춰서 트윙클 버튼을 눌러줘. 디자이너스 세븐! 스테이지가 완성되고 있어. 반짝반짝 미러볼! 트윙클 찬스! Switch on! 트윙클 코디로 빛나고 있어. 트윙클 코디 완성! 트윙클 댄스 스타트! 예! 좋아요! 반짝! 반짝! 좋아요! 반짝! 예! 예! 좋아요! 퍼펙트! 와! 트윙클 룰렛! 반짝반짝 반짝! 가자! 트윙클 티켓 획득! 프리 채널 대성공! 채널 rank up! 정말 기뻐!
샤샤샤! 오늘은 누구랑 플레이할 거야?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아니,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채널 링크가 올라갔어. 채널을 보는 사람들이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네네, 모모입니다. 최신 코디를 소개합니다. 오, 정말 모모한 코디만 있어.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어떤 코디가 좋을까?
프리채널 프리채널 레어.
레어. 이걸로 결정할래?
모모랑은 어릴 적부터 아주 아주 친한 친구야. 트윙클 티켓 프린트! 반짝이는 트윙클 티켓 만들기 도전! 모모해!
두근.
두근! 자, 도전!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